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장기려 박사를 아시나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그의 헌신을 통해 많은 것을 누리고 있죠. 이 영상은 장기려 박사의 생애와 업적, 그 안에 담긴 사람 사랑을 전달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바보의사 장기려, 바보의사의 꿈 편으로 그의 꿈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장기려 박사는 1911년 평안북도 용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할머니와 부모님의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성장하며 의사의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경성의학전문학교에 지원할 당시 하나님께 치료비가 없어서 의사의 진찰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살겠다 서원했죠. 그리고 그는 그 결심을 죽을 때까지 지켰습니다. 경성의전을 졸업하고 나서 장기려 박사는 경성의전 부속병원의 외과학 교실에서 근무하였습니다. 그때 백인제 교수의 조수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촉망받는 인재였기에 안정된 삶이 보장되었지만 자신의 결심을 지키기 위해 더 낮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백인제 교수가 장기려 박사에게 안정적인 직위와 보수가 제공되는 대전 도립병원 외과 과장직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상황이 열악한 곳에서 환자를 돌보기 원했습니다. 그렇게 평양 도립병원의 과장과 원장을 지냈고 김일성 종합대학의 교수로 청빙될 만큼 최고의 의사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했고 6남매 중 차남만을 데리고 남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피난행렬의 끝인 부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